안녕하십니까, 비제이 마하엔진입니다. 제가 아까 그 굴리는 영상을 찍었는데요. 제가 설명을 좀 더 자세하게 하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자, 먼저 케이티 이삼일 피하고 이 조종기 설명드렸었죠. 브레이크도 되고 이것도 되고 여기 당기는 것도 되고, 이 조절이 되는 게 다섯 개예요. 그러니까 엔진차에는 되게 적합한 조종기죠. 타면 없는 것 중에서는. 제가 사실은 케이티 삼삼일 피가 들어있는 엠피나인이라고 혹시 아시나요, 여러분들? 엠피나인을 사실 살라 그랬는데 칠십칠만 원 하더라고요. 얘는 오십오만 원이고, 그래서 좀 싼 걸 살라고 이걸 했는데 지금 쇼크도 상당히 좋습니다. 기대 이상이에요. 착착 가라앉죠? 에어필터 달려있고 안테나 긴 걸로 바꿨고, 예, 고성능 카블 다 들어있고, 그리고 좋은 게 상당히 많습니다. 서보 힘이 진짜 대단해요. 십오 킬로그램이 넘는 그런 서보고요. 서보 두 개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메탈로 된 쇼크타워, 어퍼데크, 그리고 여기에 이건 합금이에요. 소리 들려드릴게요. 이건 플라스틱이고 합금인데 좀 끓긴 게 많죠? 제가 좀 굴려서 끓긴 게 좀 있습니다. 저 엠피나인 바퀴는 그냥 동그랗게 다 그냥 덮여있는 모양인데 엠피나인보다는 인퍼노 네오가 저한테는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인퍼노 네오는 recoil 타입이고 지금 뭐 플로우도 상당히 좋고, 지금 needle, idle, mixture 이렇게 다 조절도 할 수 있고 서보 세이브가 있습니다. 제가 터보엔진님 그 더트호그를 봤는데 서보 세이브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빡 가다 박으면은 서보가 팅 부러져서 어, 죽을 수가 있어요. 서보님이 운명하실 수가 있는데, 저는 서보 세이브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인퍼노 네오를 선택했습니다. 다이얼 쇼크이고요. 지금 십육 밀리미터인지 이십 밀리미터인지 쇼크이 상당히 두껍습니다. 십 대보다는. 근데 이거는 운동장에서 하게 되면은, 운동장이나 모래에서 하게 되면 먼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. 예, 보면은 제가 이 붓 두 자루 가지고 찍은 그 털어냈는데 아직도 이만큼 남아있어요. 여기도. 제가 그래서 한번 굴리고 나서 여기 그냥 들어있는 바퀴 푸르는 공구가 있, 있거든요. 여기 유니버셜하고 캡 안에도 모래가 들어가서 다 풀어서 청소를 한 적도 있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모래 말고 아스팔트나 우레탄 깔려있는 그런 잔디. 잔디나 그런 것도 괜찮아요. 그리고 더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서. 지금 쇼크이, 와, 앞쇼크이 살짝 약해요.
살짝 약한데 제가 지금 쇼크를 이렇게 딱 풀 때까지 다 풀어놓고 이것도 안쪽으로 한 칸 당겼고 이쪽으로 한 칸 다 당겨서 쇼크가 지금 최고로 강한 상태거든요.
음.
그런데 쇼크가 좀 앞쪽 쇼크를 좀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오십사만 원에 연료, 제가 연료는 너무 무거워서 안 들고 갔는데 연료하고 조종기하고 시동장비 풀세트하고 들, 들어있는 게 오십사만 원이라고 얘기했는데 정확히 오십삼만 칠천 원이라면은 해볼만 합니다. 근데 이건 엔진이기 때문에 한 오 학년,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는 돼야 관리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하기 전에 가격 비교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고에도, 어, 구형 인퍼노 네오가 이십오만 원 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기어가 좀 나가 있어서 중고로 사시려면은 상태도 좀 확인을 해보시고 새 거를 사시면 좋죠. 새게 좀 좋으니까. 그러면은, 어, 서브 한번 돌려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.